네, 제가 카드 몇 장을 준비했어요. 보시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빨간색 카드 네 장이고요. 하나, 둘, 셋, 넷. 검은색 카드 네 장입니다. 지금부터 빨간색 카드 네 장은 물이고요. 검은색 카드 네 장은 기름입니다. 기름과 물, 물과 기름이에요. 자, 우선 이 카드를 다시 반으로 잘 나눠주고요. 이쪽은 물이고요. 이쪽은 뭐였죠? 네, 기름이에요. 기름, 물, 기름, 물, 기름, 물, 기름, 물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반으로 잘 나눠줍니다. 아, 근데 저희가 알고 있는 어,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물과 기름은 절대 섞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요, 하나, 둘, 셋, 넷. 어라, 모두 빨간색 카드 물이네요. 이쪽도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 검은색이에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모두 검은색 기름입니다. 자, 이번엔 좀 더 잘 보이게 섞어 보도록 할게요. 물을 먼저 내려놓고요. 그 다음 기름, 물, 기름, 물, 기름, 물, 기름입니다. 자, 잘 섞었죠? 다시 이 카드를 반으로 잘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요, 이쪽은 빨간색 카드 네 장입니다. 그렇죠? 이번에도 섞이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쪽도 확인해 볼까요? 검은색 기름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검은색 기름이에요. 자, 근데 이 물과 기름을 섞기 위해선 촉매제 역할을 하는 비누물이 필요하죠. 자, 이렇게 막 비누를 발라줘요. 그리고 나서 잘 섞이도록 흔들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기름, 물, 기름, 물, 기름, 물, 기름, 물 이렇게 섞이게 되는 오일 앤 워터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